도마뱀이.
도마뱀이. 이야. 이야. 너 되게 멋있는 신발 신었다. 너 누가 사준 거냐? 오, 멋쟁이. 멋쟁이. 아주 날라가겠는데, 멋쟁이.
자랑하는 것 같다, 여기.
<laughs> 멋쟁이.
불편해서 그런 건 아니지?
그럴 수도 있고.
양말 신었어?
양말 신었지?
무슨 양말이야? 신났네.
그냥 짧은 거 신었어. 가자. 엄마가 가. 빨리 와, 임마. 알았어, 빨리 와. 그만하고 빨리 와. 알았어, 그만 똥폼 잡고 빨리 와. 가자. 빨리 와. 알았어, 멋있어. 너 멋있어. <laughs> 왜 그래, 너? 어?